네, 지금 이제 녹음을 하러 나가고 있습니다. 아, 날씨 좋다. 제 뒤에 파란 하늘 보이시나요? 하늘 오늘 진짜 가을 하늘 같습니다. 아, 이런 날은 놀러 가야 되는데. 타도 돼요? 저희 청사 전경입니다. 멋있죠?
자, 말씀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강원도 선거관리위원회 홍보과에서 홍보팀장으로 근무하고 있는 정의재라고 합니다. 오늘은 내년 4월 15일 치러지는 제21대 국회의원선거를 앞두고 유권자 여러분에게 라디오를 통해 유익한 선거 정보를 알려드리기 위해서 정보시대 오늘이라는 춘천MBC 라디오 프로그램의 사전 녹음을 하러 가려고 합니다. 자, 그럼 같이 가보실까요? 맞다. 안전벨트 해야지. 이건 내가 설명하면 안 돼. 내 음성을 여기서 지워버리고 <laughs> 자막으로. 이제 MBC 쪽으로 들어가 볼 건데요. 가기 전에 그 MBC 쪽에 가면은 되게 멋있는 풍경을 볼 수 있는 데가 있어요. 거기를 잠깐 가서 보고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고 그다음에 녹음을 하러 들어갈 겁니다. 네. 아, 지금 안 보이시겠네요. 요렇게 뒤로 가서 제가 뒷걸음질을 해서 가면 MBC가 보이죠? 예. 건물 자체도 굉장히 멋있습니다. 여기 지금 호수별빛축제 하나 모르겠네.
팀장은 나한테 보내겠지 뭐.
여기 지금 호수별빛 축제를 하는지 모르겠는데요. 호수별빛 축제가 이제 뭐냐면 여기 등 같은 거를 이제 조형물 같이 해갖고 밤에 불을 이렇게, 아, 여러분들 많이 보셨을 것 같은데요. 그러면서 이제 여기다가 이제 그 밤에 야경이 정말 멋져요. 한번 와볼만 합니다.
저희가 약속 시간이 55분인데 좀 빨리 온 관계로 잠깐 사람들이 많네요. 자, 이렇게 보입니다. 제 얼굴이 너무 크게 나오면 안 되니까.
약간 이렇게 촉촉하고 이렇게 나오는 거는.
그죠? 이제 저를 안 찍으셔도 돼요. 이제 저쪽을 찍으셔도 됩니다. 여기 흐린 날 물안개 꼈을 때 오면은 되게 멋있거든요. 하늘이 되게 파랗게, 제 얼굴은 시커멓게 나오겠지만 하늘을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마가 너무 넓게 나오네요. 얼굴이 되게 시커멓게 나오는 것 같은데.
자하고 유권자.
네.
예. 먼저 그러면 선거인 명부 작성
네.
하겠습니다.
네.
소개를 정의제 홍보 담당으로 제가 그냥 어떻게 드려야 되죠?
네. 네. 예, 그냥 홍보 팀장이라고 하면 될 것 같아요.
팀장님. 예.
예, 예.
알겠습니다. 녹음 한번 가볼게요.
네.
말씀 조금만 해보세요.
선거인 명부는 선거권을 가진 사람을 확인 공증하고 선거인의 범위를 예.
네, 됐습니다.
네.
가볼게요.
네.
네, 정보시대 오늘입니다. 9월과 10월 매주 수요일 이 시간 민주선거 70년을 맞아서 강원도 선거관리위원회와 함께 톡톡 선거 얘기를 준비했습니다. 두 달 동안 매주 수요일 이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선거인 명부 작성부터 또 사전투표, 공정한 개표 관리, 그리고 선거범죄 단속 등에 대해서 오늘 이 시간 알기 쉽게 설명해 드립니다. 오늘은 톡톡 선거 이야기 그 첫 시간인데요. 선거인 명부 작성과 선거 비용 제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강원도 선거관리위원회 정의재 홍보팀장 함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네.
앞으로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오늘 먼저 선거인 명부 작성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 선거인 명부란 어떤 건가요?
네, 선거인 명부는 선거권을 가진 사람을 확인 공증하고 선거인의 범위를 형식적으로 확정하는 공적 장부입니다. 여기에는 선거인의 이름, 주소, 성별, 생년월일 등이 기재되어 있는데요.
네.
선거인 명부에 올라 있는 사람만 투표를 할 수가 있습니다. 다만 선거인 명부에 올라가 있어도 선거일에 선거권이 없으면 투표할 수 없고요.
그렇군요.
이제 녹음을 무사히 잘 끝내고 이제 돌아가려고 합니다. 자, 뒤에 햇빛이 있어서 자동 조명이 되고 있는데 이마가 너무 넓게 나왔어요. 반짝반짝하고 있어요.
머리를 좀 숙여.
머리를 좀 숙여야 되겠다. <laughs> 아이씨. 이마가 지금 거의 조명이 되고 있어요. <laughs>
난 앞으로 가야지.
오늘 어쨌든 뭐 녹음이라서 부담은 없지만 생방이 아니니까 어쨌든 잘 끝났습니다. 이제 사무실로 다시 돌아가서 이 영상을 편집을 해야 되는데 어떻게 오늘 목소리나 이런 게 어땠는지 모르겠습니다. 아유, 얼굴 또 누렇게 나오네. 지금까지 제 첫 좌충우돌 첫 라디오 녹음, 뭐 물론 예전에는 이제 전화상으로는 많이 했었는데 스튜디오 와서 이렇게 녹음하는 건 처음이거든요. 그래서 잘 된 것 같고요. 네, 지금까지 영상을 재밌게 봐주셨다면, 저희는 상업 유튜브가 아니기 때문에 구독, 좋아요를 굳이 강요하진 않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laughs> 강요하진 않아도 어쨌든 네, 고생 아니구나. <laughs> 다음에 뵙겠습니다. 끝.